안녕하세요. 매일매일 습관처럼 매일 행정법 5, 15일날 화요일입니다. 자, 오늘도 매일 행정법 또 출발해봐야죠. 어제부터 했으니까 쭉쭉쭉 가셔야죠. 긴 말 안 하겠습니다. 매일매일 습관처럼 매일 행정법 10월 15일 화요일입니다. 자, 국회직 9급 문제 하자 있는 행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거. 이거 아우 많이 나오고 또 중요한 내용이기도 하죠. 하자 있는 행정행위 기본적으로 자, 이건 뭐 내용적으로 봐서 우리 하자 있는 행정이니까 법이 아니죠. 행정행위죠. 볼게요. 행정행위 하자. 자, 기본적으로 행정행위는 갖춰야 될 게 세 가지죠. 행정행위. 자, 첫 번째 법률 유보. 행정행위는 법적 근거를 반드시 둬야 되는 게 원칙적이고, 두 번째 권리의무의 변동이라는, 자, 법률관계에 관한 법률관계 효력을 일으켜야죠. 효력. 효력이 있어야죠. 그러니까 권리의무의 변동을 일으켜야 된다. 다 같은 말이죠. 의무의 변동을 일으켜야죠. 그래서 권리가 늘어나면 수익적이라고 표현을 하고, 권리가 빠지면 침익적이라고 표현하고, 반대로 권리가 늘면 의무가 줄고, 자, 권리가 줄면 의무가 늘죠. 그래서 권리가 늘고 의무가 줄고, 권리가 줄고 의무가 늘고, 같은 논리예요. 그러면 결국 효과가 발생한다. 자, 이게 다 같은 말이죠. 행정의 특징이죠. 세 번째, 우리가 얘기하는 쟁송법상 개념으로서 처분보다는 좁은 개념이다. 자, 이렇게 보시면서 특히 요거죠. 법률유보. 여기서 나오는 거죠. 하자는. 자, 행정에는 갖춰야 될 내용이 행정에는 갖춰야 될 요건이 있어요. 적어도 주, 내, 절, 형. 자, 이게 외부의 표시까지 되셔야 돼요. 표시까지 되시고, 이 표시가 되는데 상대방에게 도달할 것. 그러면 도달은 효력요건. 이렇게 얘기죠. 도달, 주의, 효력요건. 그 다음에 표시까지 돼야 돼요. 외부의 표시. 그래서 이걸 외부적 성립요건. 그러면 나머지 이만큼을 우리는 뭐라고 부른다? 내부적 성립요건. 이렇게 얘기하죠. 그때 특히 주체, 내용, 내용. 그래서 이거는 확가적타, 확정, 가능, 적법, 타당할 내용일 것. 그 다음에 주체는 권한 있는 청으로서 권한 범위 내에서 정상적인 의사 절차를 의사를 거쳐서 했을 때 우린 주체라고 하고, 그다음에 여기 절차는 말 그대로 행정절차법, 형식은 자 특별한 개별적인 형식, 그래서 이건 행정절차법에 그다음에 형식을 둘 것, 이런 식으로 해서 표시되고 도달할 것. 특히 이 중에 뭔가 하나 흠이 있으면, 누락되면 우린 이걸 하자가 있다라고도 표현을 합니다. 다 같은 말이죠.
그러면 주로 주체나 내용상 하자가 생겼을 때 여기서 여기서 하자 흠이 생기면 이건 무효 사유에 해당되는 게 일반적이고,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여기서 하자가 생기면 여기는 취소 사유에 해당되는 하자로 보는 게 일반적이고, 그럼 여기도 외부적 표시가 안 되면 이것도 무효 사유로 보는 게 일반적이고, 아유 도달이 안 되면 효력이 없죠. 이것도 무효 사유에 해당됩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자, 흠이 있는데 흠의 종류에 따라서 무효 사유도 있고 취소 사유도 있다. 자, 이럴 때 쟁송은 무효 사유일 때 무효 소송하고 취소 사유일 때는 취소 소송을 해야 되는 게 일반적이라는 거죠. 그래서 쟁송 방법, 쟁송. 그래서 행정심판과 행정소송을 통해서 소송으로 하자를 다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걸 전제로 해서 문제를 보시면, 자, 다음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1번 행정처분의 당연 무효를 선언하는 의미의 취소를 구하는 행정소송. 결국은 무효를 요구하는 건 맞지만, 의미를 두는 건 맞지만 결국 형식은 취소소송이었어요. 따라서 취소소송은 요건 구비해야죠. 특히 기간 이런 것들을 가질 요건을 구비해야죠. 따라서 제소기간 준수 등의 취소소송 제소 요건을 갖출 필요가 없다. 이건 뭐 바로 1번이 틀렸네요. 네, 너무 쉽네요. <laughs> 기본적으로. 자, 2번 계고처분의 후속 절차인 대집행이 위법이 있다 하더라도 그 같은 후속 절차에서 위법성이 있다는 점을 들어 선행 절차인 계고처분, 우리 하자 승계라고 얘기하죠. 하자 승계는 기본이 여러 행정처분이 하나의 목적 달성을 위해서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럴 때 선행처분의 하자가 있는데 후행처분은 적법함에도 얘도 처분, 얘도 처분. 이 하자가 불가쟁력이 발생해서 더 이상 이 하자를 이유로는 이걸 다툴 수는 없지만, 이게 여러 처분이 하나의 목적 달성을 위해서, 그래서 선행처분의 불가쟁력이 발생했을 때 후행처분이 적법하더라도 이 불가쟁력이 발생한 선행처분의 하자를 이유로 후행처분을 다투는 거죠. 이게 하자 승계예요. 후행처분의 하자를 이유로 선행처분을 다투는 게 아니라. 그래서 삼을 수 없다. 맞지요. 3번 하자 있는 행정의 치유는 행정의 성질이나 법치주의 관점에서 볼 때 원칙적으로 허용될 수 없다. 치유는 법치주의 관점에서 원칙 금지, 원칙 안 되고요. 예외적으로 법치주의에 반하지 않을 때, 법적 안정성을 훼손하지 않을 때, 법적 안정성에 반하지 않는 경우, 이런 거죠. 이럴 때 법치주의 반하지 않을 때 예외적으로 가능하다. 가능하더라도, 가능하다 해도 쟁송 제기 전까지 하라는 게 일반적으로. 또 자, 하자 치유는 또 무슨 사유? 취소 사유는 여기에 전제로 하는 거죠. 이런 것들은 좀 암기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따라서 원칙적으로 안 된다. 맞죠? 네 번째, 선행처분, 후행처분 서로 독립해서 별개. 독립하면 원래 하자 승계가 안 됩니다. 승계가 안 되는 게 원칙이지만 예외가 있어요. 수인한도를 넘고, 그다음에 자, 예측 가능했다면 이런 말 하죠. 법률 효과를 목적으로 하는 때에도 선행처분에 당연 무효임은, 아우 원래 취소 사유는 승계 안 되는데 무효는 너도 나도 언제라도. 그래서 하자 승계, 자, 요거 다툴 수 있다. 맞죠? 5번 하자가 명백하다고 하기 위해서는 그 사실관계 오인에 근거된 자료가 외형상 상태상 결여하였거나 또는 객관적으로 그 성립 내용 진정을 인정할 수 없는 것임이 명백한 경우라 해야 된다. 맞죠? 그래서 이렇게 갖고 맞는데 계속 5번 지문이 계속 따라오네요. 자, 이거는 <laughs> 이거는 좀 빼주세요. 그래서 반복 지문이니까. 그래서 정답은 1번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화요일도 자, 이렇게 해서 매일매일 습관처럼 매일 행정법 따라오시죠.